매달 돌아오는 패치 화요일, 아이티 관리자분들이라면 다들 긴장하는 바로 그날이죠. 마이크로소프트가 보안 업데이트를 쫙 푸는 날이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이건 좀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냥 평범한 패치 화요일이 아니었어요. 거의 뭐 사이버 보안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역대급 재앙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고 할까요? 바로 이 숫자 백칠십이 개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한 달 만에 발견되고 또 패치된 보안 취약점 개수예요. 백칠십이 개. 이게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은 숫자라고 하니까 뭐 전 세계 보안 전문가들 그야말로 밤잠 설쳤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 백칠십이라는 숫자가 그냥 아, 올해 기록 깼네 하고 넘어갈 일이 절대 아닙니다. 이건 지금 해커들의 공격이 얼마나 더 집요해지고 또 얼마나 넓은 범위로 퍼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경고등 같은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거대한 댐이 있는데 거기에 갑자기 균열이 백칠십이 개나 동시에 쫙 생긴 거예요. 이걸 막아야 하는 보안팀 입장에서는 와, 정말 재난영화 한 편 찍는 심정이었을 겁니다. 자, 그럼 이 백칠십이 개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진짜 놀라운 사실이 숨어 있습니다. 거의 절반, 사십칠 퍼센트가 뭐냐면 바로 권한 상승 취약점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비유하자면 이런 거죠. 도둑이 아파트 공동현관 비밀번호만 겨우 알아냈는데 그걸로 순식간에 아파트 전체를 열 수 있는 마스터키를 복제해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모든 집을 그냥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게 되는 거죠. 한번 뚫리면 그냥 끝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백칠십이 개의 시한폭탄 중에서도 아, 정말 위험한 게 뭐냐면 이미 타이머가 째깍째깍 돌아가기 시작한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zero-day 취약점. 방어할 준비도 안 됐는데 이미 공격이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죠. 지금부터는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이미 악용되고 있는 zero-day 위협 세 가지를 콕 집어서 살펴보겠습니다. Zero-day가 뭐냐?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요. 말 그대로 zero-day. 그러니까 방어할 시간이 단 하루도, 아니 단 일 초도 없다는 뜻입니다. 소프트웨어 만든 회사가 어, 여기 문제 있네 하고 알아채고 부랴부랴 해결책, 그러니까 패치를 만들기 전에 해커들이 먼저 그 구멍을 찾아서 공격을 시작해버리는 거죠. 우리 집 문이 활짝 열려 있었다는 걸 도둑이 다 털어간 뒤에야 알게 되는 거랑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자, 첫 번째 zero-day. 이건 윈도우의 원격 접속 기능, 바로 거기 숨어 있었습니다. 만약 해커가 이 구멍으로 딱 들어오잖아요. 그럼 순식간에 시스템 권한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 시스템 권한이라는 게 뭐냐면 그냥 그 컴퓨터의 신, 갓이 되는 거예요. 절대 권력을 갖게 되는 거죠.
파일을 지우든 뭘 새로 깔든 아니면 몰래 훔쳐보든 못하는 게 없어집니다. 정말 무섭죠. 두 번째는, 와, 이건 진짜 교묘합니다. 아주 오래된 구형 모뎀 드라이버에서 발견된 문제인데요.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가 뭐냐면요. 내 컴퓨터에 그 모뎀이 없어도, 전혀 사용하지 않아도 공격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냥 잠자고 있던 유령 같은 부품이 갑자기 조용한 암살자가 돼서 내 시스템을 공격하는 그런 위협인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제로데이입니다. 이건 해커가 USB 같은 걸 가지고 직접 컴퓨터에 접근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긴 해요. 하지만 일단 성공만 하면 그 파괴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왜냐하면 컴퓨터가 딱 켜질 때 악성 코드를 막아주는 최후의 방어선, 보안 부팅이라는 게 있거든요. 바로 그 기능을 무력화시켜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스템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뇌관을 그냥 뽑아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인 공격인 거죠. 자, 지금까지는 이미 공격이 시작된 발등에 떨어진 불이었던 제로데이 위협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요, 아직 터지진 않았지만 한번 터지면 그 파괴력이 엄청나서 치명적, 즉 크리티컬 등급으로 분류된 잠재적인 시한폭탄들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체 백칠십이 개 중에서 치명적 등급을 받은 건 딱 팔 개예요. 에게? 겨우 팔 개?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천만에요. 절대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 팔 개는요, 비유하자면 핵폭탄 같은 거예요. 단 한 발로도 도시 전체를 날려버릴 수 있는 것처럼 이 팔 개는 단 하나의 공격으로 회사 전체 시스템을 마비시킬 수 있는 가장 파괴적인 위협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무시무시한 결함들 대체 어디에 숨어 있었을까요? 확인해보니 정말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그리고 수많은 기업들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애저 클라우드 서버, 심지어는 보안을 책임져야 할 윈도우 업데이트 시스템 그 자체에서도 발견됐습니다. 이건 뭐 가장 안전하다고 믿었던 금고에 사실은 뒷문이 활짝 열려 있었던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하나는 CVSS 점수가 무려 구 점 구 점인데 이건 가상 머신, 그러니까 격리된 공간 안에서 바깥에 진짜 컴퓨터를 공격하는 말 그대로 탈옥을 가능하게 만드는 취약점입니다. 다른 하나는 구 점 팔 점짜리인데 이건 더 기가 막혀요. 아무런 인증도 없이 그냥 인터넷으로 서버에 침투해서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게 합니다. 와, 둘 다 정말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상상만 해도 끔찍한 시나리오 아닌가요? 자, 지금까지 살펴본 위협들은 그래도 다행히 Microsoft가 해결책, 즉 패치를 제공해줍니다. 그런데 만약에요, 이런 패치 자체가 아예 제공되지 않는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수백만, 어쩌면 수억 명의 사용자들이 곧 마주하게 될 현실입니다. 바로 윈도우 십의 지원 종료 문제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해온 윈도우 십, 이제 그 시대가 공식적으로 막을 내립니다. 그 날짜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이에요.
이 날짜 여러분 달력에 꼭 표시해 두셔야 합니다. 지원 종료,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아주 간단하고 또 명확합니다. 이 날짜가 지나도 윈도우 십을 계속 쓴다? 그건 그냥 현관문 활짝 열어놓고 도둑님 들어오세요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바이러스나 해킹 기술이 나와도 마이크로소프트가 더 이상 막아주질 않거든요. 아무런 보호막 없이 공격에 그대로 노출되는 말 그대로 디지털 무법지대에 내 컴퓨터를 방치하는 셈이 되는 거죠. 자, 이쯤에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셔야 합니다. 내 개인 컴퓨터는 혹은 우리 회사 시스템은 이 거대한 변화에 과연 대비가 되어 있는가 하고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무리를 하면서 단순히 이번 달 패치라는 좁은 시각에서 벗어나서 좀 더 넓은 관점에서 우리의 사이버 보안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이야기해 볼게요. 어느 전문가가 한 이 말이 정말 핵심을 찌릅니다. 패치 프로토콜이 없을 때 어떻게 방어할 것인지에 대한 대응 계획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맞아요. 패치는 물론 중요하죠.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패치가 만능은 아니라는 거예요. 당장 제로데이 공격처럼 패치가 나오기 전에 공격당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시스템이 너무 낡아서 더 이상 패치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겐 항상 plan B가 있어야 합니다. 패치가 없다면 그땐 어떻게 하지? 이 질문에 대한 답 말이죠. 결국 우리가 오늘 이야기에서 얻어야 할 교훈은 바로 이겁니다. 단순히 구멍이 생기면 메우는 식의 땜질 처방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그게 아니라 우리 회사의 패치 전략은 괜찮은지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패치가 불가능한 최악의 상황에 대한 비상계획도 세워두고 이렇게 조직의 보안 전체를 하나의 큰 그림으로 보고 전반적인 수준을 끌어올리는 그런 총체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정말 만약에 패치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위협이 내 시스템을, 우리 회사를 공격한다면 그때 여러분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는 것, 이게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신 후에 여러분이 꼭 가져가셔야 할 가장 중요한 숙제라고 생각합니다.